안녕하세요, 김프TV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총은 영웅 버전이고요. 이게 말리안사 모양에서 티가 나죠. 말리안사 area 무기고, 근데 이거는 덜 징그럽습니다. 그 눈 깜빡거리는 게 좀 없어서 검은 거 좀 덜 징그럽고, 이게 갑옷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좀 멋있긴 합니다. 약간 이건 조화가 잘 됐습니다. area 무기치고 <laughs> 조화가 잘 돼가지고 그나마 봐줄만 합니다. 총답죠? 뭔가 진짜 총 모양 같습니다. 라이플, 일단 라이플 계열이고요. 그 라이플인데 이제 스나이퍼 라이플 계열입니다. 전문가, 풍부한 전문가 반물질 라이플. 데미지는 1118, 명중률 91%, 조약성 85%, 재장전 시간 3.1초, 발사속도 초당 1.8발, 초당 거의 2발 나갑니다. 탄창 용량 21발. 그 다음에 말리안사답게 전기하고 화염 데미지를 번갈아가면서 줄 수 있고요. 68% 확률로 1446의 데미지를 초당 줍니다. 근데 또 단점이 이제 차당 탄약 3개 소모라 탄소모가 좀 심할 것 같긴 한데요. 사용해보니까 제가 이거는 진짜 저격총, 제가 생각하는 저격총 딱 그 느낌입니다. 저격총 그냥 발사하면 바로 나갑니다. 이렇게 바늘 꽂히듯이 정확하게 적을 향해서 내리꽂죠. 육안으로 또 그게 표시가 됩니다. 이렇게 내려꽂히는 게. 그러니까 탄속이 좀 빠른 것 같아요. 발속도 다른 총에 비해서 보통 1.02, 1.03 뭐 이래가지고 저격총이 제이콥스답게. 그래서 연달아 발사가 잘 안 되는데, 이건 단점이 있다면 이제 한 발당 탄이 3개씩 소모된다는 거? 그거밖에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오히려 flanker 잠행 빌드나 뭐 은신 build, flanker 하시는 분들, 그 죽창 빌드라고 하죠. 그런데 같이 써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. 저격총에 딱 그 저격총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조준해서 쏘면 바로 나가고, 데미지는 좀 약하네요. <laughs> 정확하게, 예, 뭐 저격총 같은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데, 일단 다가오는 애들은 불로. 그 다음에 저격총 치고는 이 조준점의 동그라미가 좀 너무 크죠? 한 점으로 표시돼야 되는데, 근처에 누가 있나? 어디서 때리지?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발속이나 이런 탄 날아가는 탄속은 정말, 예. 근데 역시나 한 샷당 탄을 3개 소모하다 보니까 탄소모가 정말 심합니다. 예. 근데 데미지가 1118 곱하기 3 뭐 요랬으면 좀 나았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. 그냥 전형적인 저격총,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바로바로 즉각즉각 반응해주는 저격총 스타일의 총입니다. 일반 그 말리안사는 충전했다 나가거나 또는 발속이 1.87 초당 거의 두 발이기 때문에 그 제이콥스사는 또 초당 발속이 좀 떨어지는 게 있어서, 그리고 블라도프사는 너무 빠르죠. 그래서 조준하다가 중간에 놓치게 되면 그냥 탄을 다 허비해버리는 그런 스나이퍼 라이플이 많고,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가장 전형적인 저격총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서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뭐 초반에 저격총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반물질 라이플 기억하셨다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, 반물질 라이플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